오늘은 좀 새로운 일을 하러 왔습니다. 이전에는 일반적인 납품만 하시다가 이번에 유통 판로를 좀 넓혀보고 싶어서 온라인 사업을 하려고 하시는 대표님이 계셔가지고 한번 만나서 이야기하러 왔습니다. 같이 보러 가시죠. 먼저 간단하게 인사 한번 해주십시오.
예, 안녕하십니까. 매끼 식사로 국민의 건강을 책임지는 장수건강식 가도락 대표 이태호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청도 우문사에 간 일이 있는데요. 우문사는 여성입니다. 비구니 사찰이죠. 거기에는 성가대학교가 있습니다. 그때 그 여성들의 얼굴을 보고 저는 깊이 감명을 받았습니다. 자유로운 빛이 그들은 채식을 하고 있습니다. 여성들은. 그래서 음식물이 이 우리 인체의 정신적, 육체적 건강, 미치는 영향이 지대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우리도 좋은 음식, 자연식을 먹고 약간의 적당한 운동을 하면 최적의 장수 건강법이자 체질 개선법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자연식을 먹기를 권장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우리가 필요로 하는 게 무엇인지, 어떤 사람을 찾는 건지 그걸 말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저희가 사람을 구해야 되잖아요. 같이 일해줄 사람을 찾는 거니까 그 어떤 사람이 필요할 것인가 그거를 말씀해 주세요.
제조만 한 30년간 한 업체이고요. 이 경단 4종을 판매하실 인터넷 전문 판매 사이트를 운영하시고 계시는 분을 우리가 같이 동반자로 영입할 계획으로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제조를 하고 그 다음에 새로 영입할 분은 인터넷 판매 사이트를 하실 분을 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같은 동반자로서 서로의 모든 것을 충원하면서 길을 걷고 싶은 사람을 구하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뭐 다른 조건 같은 게 있습니까?
조건은 없고요. 아까 말한 대로 이제 서로 이제 그것도 바로 되는 게 아니고 서로 만나가 얘기를 해보고, 조율을 맞춰보고 하는 거죠.
조율을 맞춰 하면서
예. 서로 맞아야 되니까 말하자면 이제 결혼식하고 한 거입니다. 궁합이 맞아야 될 거 아닙니까? <laughs>
그럼 더 하실 말씀 없으십니까?
네, 이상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오래전에 우리 가도락에서 개발된 경단 4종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제품명은 가도락 경단 새우 멸치 다시국입니다. 두 번째 제품은 경단 사골곰탕 국입니다. 다음 제품은 가도락 경단 미역 오이 냉국입니다. 요거는 하절기용인데요. 다음 제품은 가도락 다리돌 새알심 미역국입니다. 마지막으로 가도락 경단 쌀 카스테라입니다. 요거는 간식용입니다. 이상입니다. 어떻습니까?
네, 잘 들었습니다.
뭐 중구난방으로 해.
이제 그러고.
<laughs>